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이차함수 위에 세 점, 어, A점은 마이너스 일, 영, B점은 일, 영, C점은 영, 일, 어, 요것이 있다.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선분 오씨를 어, n등분할 때 양 끝점을 포함한 각 분점을 여긴 디 제로, 디 원, 디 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디엔까지 이렇게 나타낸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제 직선, 즉 A점하고 여기 디케이점이 있죠. 그 요거를 연결한, 어, 직선하고 이제 곡선과 만나는 점 중, 자, A점이 아닌 점이 요, 요 점이죠. 요 점을 피케이라고 하고, 여기에서 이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그걸 큐케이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자, A점, 피케이, 큐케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스케이라고 한 다음에, 자, 이 다음에 이제 극한값을 구하라 라는 얘기죠. 자, 이런 문제 이거 뭡니까 이거? 어, 무한급수를 어, 정적분으로 바꾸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에스케이를 뭘로 나타내야 됩니까? N하고 K로 나타내서 어, 적분으로 우리가 바꾸면 되겠다. 그러면 음, 이 삼각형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그 삼각형 넓이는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될 테니까, 자, 밑변 여기 X좌표 이 피케이라는 점에서의 X좌표하고 Y좌표를 좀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하고 이제 이게 연립을 해서 이 교점을 구해야 될 건데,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봅시다. 직선의 방정식은 요 A점을 지나잖아. A점이 지금 얼마? 마이너스 일, 영이에요. 음, 마이너스 일, 영이고, 기울기를 우리가 이제 모르는데 기울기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될 텐데, 자, 어쨌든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면 m에 x 더하기 일 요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왜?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 될 테니까. 자, 그러면 어, 기울기를 우리가 좀 나타내야 되는데, 자, 기울기는 이 A점하고 요 점, 어, 요 점을 지나는 우리가 기울기를 알면 돼요. 근데 여기를 지금, 어, 이 디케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 디케이를 알기 위해서 여기를 지금 여기 길이가 얼마야? 일이죠. 자, 이를 몇 등분 했습니까? n등분 했다 그랬어. n등분. 그러면 n등분 했으면 요 폭 하나는 얼마야? 음, 일 나누기 n, n분의 일이 되겠다. 음, 여기에 이게 다 n분의 일이야. n분의 일, n분의 일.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디 원 같으면은 n분의 일, 디 투 같으면 좌표가 그게 두 개가 있으니까 n분의 이, 세 개면은 n분의 삼. 그런 식으로 한다면 이 디케이점은 음, 요 길이가 어떻게 돼? n분의 k가 되겠다 이거야. 요 길이가. 자, 요 길이가 요 길이가 n분의 k다. 그 다음에 그 기울기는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요거 분의 요거니까 여기는 얼마? 일이잖아, 일. 여기는 일. 그래서 일분의 n분의 k가 바로 기울기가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야? 자, 직선의 기울기는 <clears throat> 어, n분의 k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 자, 직선의 방정식은 m 대신 요거를 갖다 넣으면 되니까, 자, y는 n분의 k의 x 플러스 일 요렇게 되는 거 하고, 자, 이게 원래 이 이 차 함수 만난 점은 교점을 구해야 되니까, 자, 이 차 함수가 뭐였어? Y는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일. 자, 이것과 이것을 음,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을 구합시다. 즉 갖다가 놓고 풀면 되겠죠. 그러면 n분의 k x 더하기 일. 자, 요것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음, 요것이 이제 인수분해 되기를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했을 때 x제곱 빼기 일이니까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러면 교점을 구하는 건 방정식을 푸는 건데, 자, 이 식과 이 식을 방정식을 푼다면 요거는 영이 아니죠. 왜냐면 이것이 영이 되는 것도 이제 근이긴 한데, 자, 이것이 영이 된다는 거는 요 A점을, A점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쪽으로 넘겨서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넘기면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하고 플러스 n분의 k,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일로 묶잖아요. 음, x 플러스 일로 묶으면 뭐가 나옵니까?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n분의 k는 영이 되는데, 자, 이거는 이쪽 왼쪽에 A점의 근이잖아요. A점의 근. 어, 여기서는 A점의 근이고, 자, 요거의 근이 바로 요것을 영으로 하는 그 x가 바로 뭐다? 자, 피케이점의 x좌표가 되는 거야. 피케이점. 그럼 그때 x, 이게 영이, 이게 돼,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때 x점은, 요 피케이의 x점은, 어, 일 마이너스 n분의 k가 어, x좌표가 되겠네요. 그럼 x좌표가 됐으면은, 음, 그때 이제 y좌표도 구해야 되니까, y좌표 뭘로? 자, 이거에다 넣고 구해봅시다. 자, y좌표는, 어, n분의 k에 x에다가 일 마이너스 n분의 k를 넣은 거죠. 일 마이너스 m, 여기다가 지금 일 마이너스 n분의 k를 넣으면 플러스 일. 자, 이것이 이제 y좌표가 돼요. 그러면 n분의 k, 이 마이너스 n분의 k. 자, 이것이, 음, y좌표. 어, y좌표. 어떻게 n분의 k, 이 마이너스 n분의 k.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음, 요 y좌표 나왔고 여기 x좌표 나왔는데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어, 삼각형 넓이는 자, 밑변 곱하기 높이 하고 이분의 일 하면 되는데 어, 즉 에스케이인데 에스케이는 이분의 일에 자, 밑변에 해당하는 건 요거 x좌표가 아니죠. 어, x좌표는 요 여기까지 길이를 말하는 거고 거기다가 일까지 더 플러스 해야 돼요. 일 플러스 요게 x좌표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x좌표에다가 일을 더 한다면 어떻게? 이, 일을 더하면 이 빼기 n분의 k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아랫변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높이는 요거 y좌표가 돼요. 어, 그래서 n분의 k에 이 마이너스 n분의 k. 자, 요것이 이제 음, 삼각형 넓이가 되죠. 어, 이거 정리를 하면 이분의 일에 n분의 k에 이 마이너스 n분의 k가 두 개가 있네. 요게 제곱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나타냈고요. 어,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 넣어가지고 자, 적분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시금, 지금 limit 시그마 되면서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분의 일에 시그마 에스케이죠. 시그마 음, 이분의 일이 요거 그대로 넣으면 되죠. n분의 k 이 마이너스 n분의 k 그거의 제곱. 자, 요거를 적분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 자, 적분으로 바꾸려면 요 n분의 k를 요거를 뭘로 바꾸면 되겠다? 이거를 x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것을 엑스케이라고, 엑스케이만 확정이 되면은 어, 적분 구간하고 음, 그 적분식 어, 그게 다 만들어지죠. 델타 x도 우리가 구할 수 있고요. 자, 이걸 엑스케이를 엑스케이를 뭘로 본 거야? 엑스케이를 어, n분의 k라고 봤기 때문에 어, 요것이 이제 엑스원, 엑스투 이런 식으로 간다면 엑스원은 n분의 일, 엑스투는 n분의 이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엑스엔은 어디? 엑스엔은 n분의 n까지 가. 그럼 얘는 limit 취하면 영이 되고 얘는 일이 되는 거니까, 자, 적분 구간이, 자, 이걸 적분으로 바꾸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된다 이거야. 그리고 요것을 x라고 보는 거야. x. 그러면은 여기 이분의 일에 여기 x, 여기도 x가 있어. 여기 x하고 이 빼기 x 그거 전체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음 그럼 델타 x가 필요한데, 자, 엑스투 빼기 엑스원이 뭐야? 델타 x. 그게 n분의 일이죠. 여기서 델타 x가 n분의 일이다. 엑스투 빼기 엑스원이다. 자, 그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어, 그것이 뭐가 되는 거야? 자, 델타 x는 디엑스가 되죠. 어, dx. 자, 이거를 계산하면 돼요. 음, 어, 다 했죠.
자, 이거에 계산한 이 값이 얼마다? 알파다. 음, 알파다. 자, 칸이 좁으니까 저거를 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다 합시다. 음, 자, integral. 근데 이거를 바로 적분이 좀 어려우니까 이게 전개를 좀 할 수밖에 없겠네. 음, 전개를 하면, 자, 주어진 식이 여기 이분의 일을 앞으로 좀 빼고요. 자, 여기 전개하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죠. 그럼 x제곱에서 이제 x 곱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되겠다. 이거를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계산만 하면 되네요. 자, 이분의 일은 밖으로 빼고요. 자, 요거 적분하면 사분의 일의 엑스 네제곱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음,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어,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되죠. 그거를 어떻게 영부터 일까지 하면 x에다가 일만 집어넣으면 되겠다. x에다 일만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되네요. 음. 그러면은 계산을 하면, 자, 이 통분 십이로 통분할 수 있겠네. 자, 십이로 통분하면 어, 삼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어, 이십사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음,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음, 십일, 십일 이렇게 된다. 즉 이십사분의 십일이 나와요. 이십사분의 십일이 뭐가 돼? 알파가 됩니다. 이게. 자, 이십사분의 십일이 알파인데 거기에다가 이십사 알파, 이십사를 곱하면은 어, 이십사분의 십일에다가 이십사를 곱한 거니까 답은 십일이 얻어지겠습니다. 음, 답은 십일이네요.